말한 건 지켜. 본질은 한결같지. 바람에 떨어지는 그늘이 있는 법.
경솔하고 이미 감지됐어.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.
재산 몰수!
불길의 상징.
이런 게 도전이면 열려라 참깨.
빵점!
호기심이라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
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?
마이너스!
예쁜 거 처음 봐? 생각을 넓혀봐. 무너져라. 깨구리를.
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
빙글빙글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원금의 이자까지!
내가 질문하지. 시험해보지. 빵점! 마이너스!
깨구리를.
빵점!
재산 몰수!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열려라 참깨. 거기에 빠져봐. 빙글빙글.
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?
깨구리를. 망가질 수 없지. 모든 건 별이여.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. 원금의 이자까지!
애군의 맹세, 불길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령.
영광이지? 망가질 수 없지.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생각을 넓혀봐. 무너져라. 빙글빙글.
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?
깨구리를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경솔하고
재산 몰수! 망가질 수 없지.
시험해보지. 마이너스! 빵점! 마이너스!
빙글빙글.
이미 감지됐어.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.
원금의 이자까지! 예쁜 거 처음 봐? 열려라 참깨.
빵점!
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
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?
마이너스!
깨구리를. 모든 건 별이여.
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. 망가질 수 없지.
생각을 넓혀봐. 거기에 빠져봐.
빙글빙글!